영창 센스티벌 제5형태 Increase!
이상해. 저 많은 놈들 가운데 생체 반응은 하나뿐이야. 안 돼, 킹!
뭐?
풀카운터.
다인! 킹을! 뭐가 어떻게 된 거야?
고사, 자네도 벌을 좀 받아야 할 것 같구만. Absolute Order. 어둠의 계약에 따라 이제부터 최상위 마신인 나의 명령을 거스르는 것을 일절 금한다. 나를 방해하지 마라.
아이! 왜 그래, 고사!
드래곤 클로! 응?
다인! 엘리자베스와 단장은 내가 반드시 지키겠어! 그런 몸으로는 무리야!
몸을 광물로 변화시키는 거인의 기술인가? 오랜만이군. 나는 항상 이걸로 끝장을 냈었지. 크림슨 레퀴엠, 흐물흐물하게 녹아버려라.
네가 어떻게 생각하건 우리와 단장은 만나야 했기에 만난 운명의 동료야!
멜리오다스 도련님과 자네들이 운명의 동료라고. 가소롭군. 부정한 여신 엘리자베스와 함께 사라져버려라. 원환이!
받아치는 데는 자신 있거든. 두 사람은 우리가 반드시 지킨다!
대단한 자신감이군. 나도 피 끓고 살 떨리는 싸움을 아주 좋아하는데 말이지. 나의 마력은 고서 때문에 반토막 나버렸다. 핸디캡은 충분하겠지. 애송이들, 각오는 됐으렸다.
그래, 바로 끝내자. 우리에겐 시간이 없거든.
도련님의 행복에 네 놈들은 필요 없다.
우리도 단장이 행복해지길 바란다고! 하지만 그러기 위해선 엘리자베스가 필요해! 다이앤! 다! 야! 나에게 킹이 필요한 것처럼! 반에게는 엘레인이 필요한 것처럼! 고서에게는 나자가 필요했던 것처럼!
허튼 소리!
해치워!
대체 무슨...
이봐, 친구. 네 고통 같은 건 조금 더 몰랐으면서 심한 말만 해댔었지. 네가 안다고? 좋아하는 여자를 두 번 잃은 내 심정을! 자신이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하다는 얼굴이나 하고 말이야. 다시 한 번만 내가 사과할 기회를 줘.
그러니까 어서 돌아와!
오, 자네 불사신인가?
그게 뭐 어쨌는데?
뭐 하긴 상관없는 일이지.
뭐 하는 거야, 고서! 이대로는 모두 죽어버리겠어!
나의 도련님은 이 정도로 죽지 않는다. 이 정도로 죽는다면 나의 도련님이 아니지.
웃기지 마!
잔챙이는 죽기나 해. 나의 사랑이 더 컸던 모양이구나. 아! 무슨 짓을 하는 게냐?
저 비용의 올클린!
그만두지 못할까?
내 삼겹살!
오호호호호호, 더러워라! 느려. 이건
해냈구나.
고서, 너! 도련님!
고서님!
모두 미안. 나는 여기까지인가 봐.
고서! 고서! 몸이 엉망진창이야.
어떻게 된 거야?
안 돼. 내 마력으로는 고서님의 상처는 치료할 수 없어.
응? 말도 안 돼! 주술의 인이 사라진 게 아니었잖아! 아직 살아있었어!
무리야. 차원이 달라.
기뻐해라. 자네들은 지금 확실한 죽음을 손에 넣었다.